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토지 건물 동일인 소유이었으면 건물 철거 안된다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다른 경우에는 건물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의 눈치를 보게 되죠. 토지 사용료도 지불해야 하고 사정에 따라서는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철거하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요. 민법 삼백육십육 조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저당물의 경매로 인하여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다른 소유자에 속한 경우에는 그 토지 소유자는 건물 소유자에 대하여 지상권을 설정한 것으로 본다. 그러나 그 지료는 당사자의 청구에 의하여 법원이 이를 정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이것이 바로 법정지상권 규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물에 거주하는 사람에게 임차권이 있다면 임차권이 존속하는 동안은 주인이 건물 인도나 퇴거 청구를 하지 못하죠. 그렇듯이 건물 소유를 위하여 토지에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으면 토지 소유자는 건물 철거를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모두 당사자의 약정에 의하여 정해집니다. 그런데 경매로 인하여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 지상, 지상권이 발생한다는 것은 당사자의 약정이 아니라 민법 삼백육십육 조가 법률로 정했다 해서 이를 법정지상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이었다가 경매가 아니고 매매나 증여 등으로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가 건물의 철거를 마음대로 요구할 수 있는가? 경매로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는 철거를 구할 수 없는데 매매나 증여 등으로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는 마음대로 철거를 해주어야 한다면 이는 형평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그리하여 대법원은 매매나 증여 등으로 인하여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도 건물 소유자를 위하여 지상권이 있는 것으로 인정을 해서 건물 소유자가 토지 소유자의 철거 요구에 대항할 수 있는 지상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인정한 이러한 지상권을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라고 합니다. 대법원이 인정하는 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기, 성립하기 위하여는 토지나 건물이 동일인 소유이었다가 그중 하나가 매매, 증여, 대물변제, 공유지 분할, 국세징수법에 의한 공매, 강제경매 등의 원인으로 처분이 돼서 소유자가 다르게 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아서 건물을 철거해야 합니다. 첫째, 토지 소유자가 건물을 소유하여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 동일인이었는데 토지의 진정한 소유자가 나타나 소송을 제기하여 토지 소유자의 등기가 원인 무효로 말소되는 바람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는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둘째, 명의 신탁된 토지는 등기가 수탁자 명의로 되어 있지만 실질적인 소유자는 뒤에 숨은 신탁자입니다. 수탁자가 신탁자의 동의를 받지 않고 건물을 지은 경우에는 외부적으로는 소유권 등기가 토지와 건물이 모두 수탁자 동일인 소유이었더라도 토지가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신탁자에게 이전이 되면 수탁자에게 건물 소유를 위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셋째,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인 상태에서 양도되어 여전히 양수인이 토지와 건물을 소유하고 있다가 그중 하나가 채권자 취소권, 일명 사해행위 취소에 의하여 양도가 취소되는 바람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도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넷째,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이었다가 토지가 이 환지, 예? 환지되는 바람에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에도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경우 지상권을 인정하면 환지받은 토지 소유자에게 예상하지 못한 손해를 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진 상태에서 건물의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대차 계약이 체결된 경우에는 건물 소유자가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을 포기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여섯째, 건물 소유자가 건물을 철거하기로 특약을 한 사실이 있다면 당연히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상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인정되지 않는 경우를 살펴봤습니다.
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등기 여부에 관계없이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등기를 하지 않아도 건물 소유자는 토지 소유자가 수차례 바뀌더라도 지상권을 주장하여 토지 소유자의 철거 요구에 대항할 수 있습니다. 다만 법정지상권이 붙은 건물을 양수한 사람이 법정지상권을 취득하려면 양도인이 우선 법정지상권을 등기한 후에 그것을 이전 등기 받아야 하지만 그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았더라도 양수인은 양도인의 법정지상권을 대위하여 주장할 수 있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의 철거 요구에 대항할 수 있습니다. 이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은 영구적인 권리인가? 그 존속기간에 대하여는 민법 이백팔십 조 일 항이 지상권의 존속기간에 대하여 상세히 규정하고 있는데 이에 따라야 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마지막으로 관습법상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면 토지 사용료, 즉 지료는 어떻게 되느냐? 이 경우 대법원은 당사자 간 협의가 성립하지 아니할 경우 민법 삼백육십육 조를 준용하여 당사자의 청구에 의하여 법원이 정하라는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